안녕하십니까, 경진이레입니다. 그린웍스 이십사 볼트 에어 콤프레셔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구성을 보시겠습니다. 에어 건이 있습니다. 에어 호스가 있고요. 그리고 설명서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콤프레셔 본체가 있습니다. 이십사 볼트 에어 콤프레셔의 각 부위의 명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부분의 노란색 밸브는 안전 밸브입니다. 컴프레셔를 사용하지 않으실 때에는 잡아당겨서 탱크에 있는 압을 다 배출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커플러는 에어호스를 꽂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의 게이지는 탱크의 압력을 체크해주는 게이지입니다. 왼쪽에 있는 게이지는 에어 토출 압력을 표시해주는 게이지입니다. 가운데에 왼쪽 오른쪽으로 돌릴 수 있는 밸브는 토출 압력을 조절해주는 밸브입니다. 왼쪽으로 마이너스 쪽으로 돌리시면은 압력이 줄어들고요. 플러스 쪽으로 돌리시면은 토출 압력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껐다 켰다 하는 전원 스위치가, 다음은 컴프레셔의 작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토출 플러그에 에어호스를 끼워주고요. 에어 건도 에어호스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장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배터리를 장착하신 다음에는 작동 스위치를 에어탱크에 공기가 채워지면 컴프레셔는 자동으로 멈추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에어 건으로 이제 작업을 하시면은 소모된 에어를 또다시 자동으로 충전해주게 됩니다. 배출 압력 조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최대 배출 상태입니다. 마이너스로 돌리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배출 압력이 다시 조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에어건을 사용하게 되면 탱크의 압력이 줄어들고요. 또다시 또 탱크에 에어를 보충해주게 됩니다. 에어 콤프레셔를 사용하지 않으실 때에는 항상 작동 스위치를 꺼주시고요. 더불어서 배터리를 분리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탱크 안에 채워진 공기는 안전밸브로 배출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어 콤프레셔를 사용하시다 보면 탱크에 수분이 생기게 됩니다. 이 수분은 주기적으로 바닥에 있는 밸브를 열으셔서 배출시켜 주셔야 합니다. 콤프레셔를 사용하지 않으실 때에는 배터리를 충전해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그린웍스 이십사 볼트 에어 콤프레셔의 사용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